갑자기 궁금해졌네. 들어갈 때 AI를 빼버리면 어떻게 될까? 아! 이 무슨? 아니 뭐 아무것도 아닌 생물인 건가? 데미지도 안 들어가고 나 공격도 안 하겠지? 이게 뭐 하자는 거지? AI를 다시 줄 수 있나? 오! 뭐야 뭐야 뭐야, 없어졌어. 뭐야 이 데이터 쪼가리. 얘 지금 땅속으로 들어가서 없어지려면은 AI가 있어야 되네, 그치? 마지막까지 인식을 못하네. <laughs> 데이터 쪼가리. <laughs> 야, 너 그 자리에서 빙글빙글 돌아봐. 아야, 돈다 돈다! 돌릴 수 있네. 마인크래프트 처음 하는 사람한테 이거는 과연 어떻게 생긴 몹일까요? 물어보면 이해를 할까? 그 와중에 머리 움직일 수 있는 거야? 그렇구나. 아, 이 상태로 디노본 해보자고? 야, 잠깐만. 디노본은 뭐 아무것도 안 해도 그냥 웃긴데? 워든이 원래 이렇게 귀여웠던가? 오. 오. <laughs> 아니 이거 그냥 그거 같지 않아? 여기 밑에 다리, 여기 몸통, 이거 팔, 예! 하면서 돌고 있는 것 같지 않아? 아, 이 자세로 바뀌어야지. 뭐 하는 거야? 기가 막히네 이거. <laughs> 네, 요대로 한번 AI 한번 다시 줘볼게요. 자, 이러면 어떻게 하지? 이러면 어떻게 되지? 와, 야, 이거 되는 거야? 땅속으로 들어갔어! 야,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이거? 야, 이거 맞냐 이거? 앉아서 파동 쏘잖아 쟤 지금. 우와! <laughs> 이게! 야, 겁나 무서워 쟤! 야, 겁나 무서워. 아, 이거 이렇게 되는구나 이거. 와. <laughs> 하나는 안 보이고 하나는 저러고 쫓아와. 진짜 시꺼마겠다 진짜. 와. <laughs> 때리는 거 봐 얘. 위에서 나 때리고 있는 거 봐 이거 봐. 이렇게 위로 올라가 버리면 나 못 때리겠는데 얘? 야, 워든 hitbox 되게 길쭉하고 얇구나. 와! <laughs> 결국엔 날 떨어뜨렸구나. 개구리 때 이은 같은 문제겠죠. 같은 문제. <laughs> 왜 이렇게 귀엽냐? 워든 원래 이렇게 귀여웠나? 야, 다리랑 목이랑 다 떨어졌는데 방금. 어쩜 이런 게 나왔을까 어쩜. 와.